요거는 좀 특이하죠. 요 요렇게 되어 있는데 상태 영에서 어, 상태 일 이렇게 있다가 하면 영에서 이제 영으로는 무조건 오고 영에서 일로는 갈 수 없고 상태 일에서는 이렇게 올 수 있고 또 이렇게 되네요. 그러면은 요거는 일단 어, irreducible 않, 않죠. 왜냐하면 상태 영에서는 상태 일로 갈 수 없잖아요. 그쵸? 그래서 얘가 이제 되지 않습니다. 어, 얘가 되지 않으면 어, 어떻게 하냐? 어, 얘가 그냥 되는 애들로 쪼개면 되죠. 어, 이거는 이제 두 개밖에 없으니까 요러한 애랑 이제 요러한 애들로 이제 쪼갭니다. 그럼 이제 상태 영만 이제 생각을 해보면은 요 이 제가 이제 어, 초록색으로 표현된 곳에 상태 영밖에 없지만 어, 만약에 이제 다른 상태가 있다고 해도 어, 초록색으로 표현된 요러한 그 상태들은 모두 어, 다 피알이거나 아니면 다 엔알이거나 다 이제 티알이거나, 그러니까 positive recurrent 하거나 non recurrent 하거나 transient 하고, 그렇죠? 여기에 있는 것들도 모든 애들이 모두 다 이제 피알이거나 엔알이거나 어, 티알이거나 뭐 이렇게 이제 된다고 했죠. 일단 상태 영 같은 경우는 뭐예요? 피알이죠. 그렇죠? 어. 어, 피알이고 상태 영은 보니까 요거만 이제 딱 떼놓고 보면은 자기 자신으로 이제 되돌아올 확률이 있으니까 어, irreducible이고, 그쵸? 일단 상태 영만 놓고 보면 irreducible이고 얘는 피알이 되고 에이피가 되죠. 그러니까 요거는 ergodic이 됩니다. 그쵸? 그래서 얘는 이제 어, 잘 대, 정의가 되겠죠. 어, 그래서 요때는 어, 파이 바가 어, 파이, 그러니까 요 sub에 어, 보면은 어, 요 파이에 수렴하고 요게 이제 P의 이제 극한 어, 요거하고 이제 같다. 뭐 이제 요러한 내용이 이제 성립을 할 겁니다. 그렇죠? 요 sub 어, state들만 모아놓은 거에 대해 갖고 지금 그 sub state가 하나밖에 없어갖고 오히려 좀 헷갈릴 것 같은데, 아무튼 이 상태 일 같은 경우는 어, 요, 요 경우에는 뭐예요? 티알이죠. 그렇죠? 어, 여기 상태 일에는 잠시 머무를 수 있는데 궁극적으로는 이 상태에서 이제 빠져나가서 다른 상태로 가잖아요. 그래서 이제 티알이 되고 어, 티알이 되면은 일단 뭐 어, 요거라는 소리거든요. 어, P를 이제 거듭 제곱하면은 그 transition matrix 이제 P를 어, 어, 이제 티번 이제 곱하게 되면은 이제 어떤 원소가 나올 텐데 얘를 이제 small p 어 영영 그 다음에 요거에 이제 t, 그 다음에 small p 뭐 영일 어 요거에 t, 그 다음에 small p 일일에 어 t, 그 다음에 small p 뭐 뭐 어 여기에도 뭐가 있겠죠. 아무튼 요렇게 되는데 이 중에서 어 얘에 대한 값 있죠. 얘가 음, 얘가 이제 영으로 간다라는 거를 어 전제하고 있죠. 그렇죠? transient는 예, 요게 그 transient 그 어, 대안 정의에서 음, 대안정의에서 이제 얘가 어, 모든 이제 t에 대해서 p의 어, 아이아이의 어, 얘가 어, 무한대가 되면은 어, 요거는 recurrent하다라고 표현하고 얘가 이제 어, 영이 되면은 transient하다라고 표현하는데 어, 일단 영이 되려면은 요, 요게 이제 전제가 돼야 되니까, 아, 영, 영이 아니고 무한대보다 작으려면은 요게 전제가 돼야 되니까 그 transient의 뜻상 얘는 뭐가 돼요? 영이 되죠. 그렇죠? 그래서 이 그 요거는 영이 되어 갖고 극한 분포가, 그러니까 이 state들에 대한 극한 분포가 존재하진 않죠. 그렇죠? 뭔가 이제 수렴을 하긴 하는데 영으로 수렴해서 이게 분포라고 부를 수는 없다. 어, 아무튼 어, 그러한 상황인데 결국에는 이거를 이제 분해한 애가 어, 요거를 분해한 애가 어, 이 피알인 어, 거하고 이제 transient한 거로 이제 이렇게 분해가 되는데, 그렇죠? 그러면은 어 요쪽에 대응하는 걸 그냥 영으로 놓게 되면은 어 그때는 P star라든가 어 파이 바가 이제 파이로 가고 어 요러한 것들이 이제 잘 정의가 된다. 어 요렇게 이제 볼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때는 어 파이가 뭐가 돼요? 어 일, 어 영 요렇게 되고 얘는 어떻게 돼요? 또 일, 영 어 요렇게 되고 어 요런 식으로 이제 정의가 된다고 볼 수가 있죠. 음. 그래서 이러한 그 내용을 어 아마 그 구 주차인가 어 동치로 이제 설명을 하고 어 십일 주차쯤 했나? 아유, 어디서 했는데. 어. 어 이제 요 요렇게 전체 Markov chain을 이제 쪼개 가지고 해석하는 방법에 어 제가 이제 설명을 했었죠. 그래서 어 이러한 접근법을 사용하면은 그 방금 했던 어 그러한 예제도 잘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쵸? 어. 그 다음에는 이제 다음 예시 없나? 어 다음 예시는 이제 그 어 요런 케이스네. 어, 드디어 나왔네요. 어, 요거는 어, 일단은 요게 깨지게 되죠. 그래서 요게 깨지게 되니까 어, 파이가 unique하게 이제 존재하지 않게 됩니다. 어, 극한은 존재하겠죠. 어, 극한은 이제 존재합니다. 얘를 이제 거듭 제곱하면은 극한이 있으니까. 음. 다음 예시는 어, 뭐, 아, 이게 오 번이 있을 건데, 어, shuffle이 되는 요거도 요거, 어, 요거는 이제 아이알알은 맞죠. 어, 아이알알은 맞는데, 어, 여기에서 이제 그, 어, 에이피가 이제 성립을 하지 않죠. 주기가 있으니까. 그래서 어, 요 부분은 되거든요. 이, 이런 경우에는 어, 요 파트, ergodic theorem을 보이는 파트는 되는데 얘가 이제 요렇게 주장할 수 있는 요 파트가 어, 주장을 할 수 없게 되겠죠. 어, 요게 이제 그 정리된 부분인데 한번 봅시다. 얘는 P가 수렴하냐 뭐 이제 요런 거를 따지는 거였고 어, 결국에는 얘가 극한 분포에 대한 내용이죠. 어. 얘가 이제 존재하고 유일하냐라는 거고 얘는 이제 뭐 존재 유일로 나누긴 했는데 존재는 finite case에는 다 존재하니까 얘가 이제 유일하냐 어 요런 것들을 이제 따지는 거고 요것도 이제 그래서 어 대충 이제 요 정상 분포가 존재하고 유일하냐 어 요거를 이제 따지는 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음. 음. 요건 이제 정상 가정에 대한 거는 그 나중에 이제 엠씨엠씨 때 어 볼 건데 뭐 일단은 요 특징 이하고 특징 삼을 중점으로 보면 되고 어 얘는 이제 finite하고 음, 다 finite를 전제하니까 그냥 요거는 생략을 해, 하면은 얘는 그러니까 그 요거이면 되죠. 그 다음에 요거는 어 얘이고 에이피이면은 됩니다. 그쵸? 음, 그러니까 어 요 케이스는 그냥 그 이 finite한 케이스에서는 어 ergodic Markov chain에 대한 어 조건이랑 이제 똑같이 되죠. 왜냐하면 이제 ergodic 어 Markov chain에 대한 조건이 어 원래는 어 그 피알이랑 이제 에이피인데 어 여기에서는 이제 finite case에서 아이알알이 전제되면 그냥 피알이 전제가 돼 버리니까 어 아이알알이랑 어 에이피가 있으면은 어 이 그 P star가 유일하게 이제 존재한다. 어 요런 거를 어 우리가 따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일, 이 같은 경우는 어 요건 이제 둘 다 아이알알이고, 그렇죠? 어 그래서 이제 피알이 되고 어, positive recurrent하고 이제 에이피가 되니까 nice case가 되고요. 음, 예제 삼 번 같은 경우, 어, 요 삼 번 같은 경우는 어, 아이알알이 이제 되지 않죠. 그렇죠? 어, 근데 이제 아이알알이 되지 않는다고 해서 어, 분석을 이제 포기하는 게 아니고 아이알알인 케이스들로 이렇게 나눕니다. 그래서 어, 두 개의 케이스로 나누는데 상태 영이랑 상태 일을 어, 하나는 이제 아이알알이고 그 다음에는 음, 어, 요거의 이제 상태가 얘는 어, positive recurrent하고 어, 얘는 이제 TR 어, 요러한 이 애로 나눌 수가 있죠. 어, 여기에서는 이제 에이피를 정의할 수 없죠. 근데 여기에서는 이제 에이피를 정의할 수 있는데 이때는 어, 에이피가 어, 정의가 됐습니다. 그렇죠? 어, 자기 자신으로 이제 계속 돌아오니까. 그래서 여기에서는 뭐가 돼요? 어, 요러한 공간에서는 파이 바가 어, 파이 어, 로 수렴을 하고 음, 그러니까 요 요렇게 두 개를 쓰면은 ergodic theorem이 되고 어, 얘가 이제 P star하고 이제 똑같다. 어, 요러한 논리 전개가 이제 가능합니다. 요게 이제 어, 첫 번째 이제 조각에 대해 가지고 요렇게 되는 거고 이 어, 첫 번째 조각이라는 거를 이제 좀 강조하기 위해서 뭐 요렇게 제가 쓰도록 하겠습니다. 일, 일, 일 요런 식으로. 이 두 번째 조각에 대해서는 어, 일단 티알이잖아요. 그럼 티알이라는 얘기는 어, 우리가 그 요거나 어, 어, 얘가 뭐라는 소리예요? 어, 요렇게 된다는 소리죠. 그쵸? 어, 그래가지고 요거는 이제 분포가 되지 않아요. 어, 그래서 어, 원래는 이제 요 티알인 상태 요렇게만 놓고 보면은 어, 그러니까 모든 state가 다 티알이면은 어, 당연히 뭐 정상 분포니 뭐 그런 거를 이제 논의할 수가 이제 없겠지만 요거 두 개를 어, 아이알알인 케이스로 이제 쪼갠 거를 이제 생각하지 말고 다시 이걸 합쳐 보면은 결국에는 어, 우리가 그 요렇게 이제 상태를 두 조각으로 쪼개게 되고 요쪽은 이제 PR, 그다음에 요쪽은 이제 TR, 어, 요러한 상태로 쪼갤 때 이 피알인 케이스에서는 어, 파이 원이 잘 정의되고 티알인 케이스는 이제 영으로 정의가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어, 피원 star도 마찬가지죠. 요렇게 이제 정의가 될 텐데 그러면은 요거 통째를 요거 통째를 우리가 P star로 보고 요거 통째를 어, 파이 파이라고 보게 되면은 이 전체에서 파이 바는 파이 P star가 만족을 하죠.
어, 이렇게 해석을 하면 만족을 합니다. 그래서 이 삼 번 케이스 같은 경우는 어, 아이알알이 깨지지만 결국에 이제 각각 나누어서 해석을 한 다음에 요거를 조합을 해보니까 이게 잘 되는 케이스여서 거의 nice case하고 이제 똑같이 어, 이렇게 어, 이러한 성질들이 잘 어, 정리가 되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자, 사 번 같은 경우는 단위 행렬이죠. 요거는 일단 그 일, 영, 영, 일, 이 요렇게 되어 있으니까 <clears throat> 일에 있으면 평생 일에 있고 이에 있으면 평생 이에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보다 좀 더 이제 일반화된 게 뭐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어, 이분의 일, 이분의 일, 그 다음에 여기는 다 영, 이쪽에 영, 그 다음에 뭐 삼분의 일, 삼분의 일, 삼분의 일, 어, 요런 상태로, 그쵸? 어, 좀 더 씁시다. 어, 삼분의 일, 삼분의 일. 한번 수업 시간에 했던 것 같은데. 음, 요런 게 이제 확장 버전이라 볼 수 있죠. 아무튼 요거는 아무 irreducible하고 어, irreducible 하지 않죠. 아이알알이 어, 깨져 있는데 어, 그런 것들로 일단 분해를 하면은 두 덩이로 분해를 할 수 있습니다. 한 덩이는 아이알알이고, 그쵸? 그 다음에 에이피네. 어, 아이알알이고 정확하게는 여기에서 이제 어, 피알이 되니까, 어, 피알이 되니까, 어, 아이알알이면 일단 그 피알이 그 요 그러니까 서브에서는 어, 항상 보장되는 건 아니죠. 왜냐하면 여기에서 이제 다른 데로 가는 요 요런 케이스도 있으니까. 어, 요렇게 되니까 피알이니까 어, 결국에는 어, 우리가 그 뭘, 뭘 할 수 있냐면은 에이피가 이제 맞냐 아니냐 요런 거를 정의를 할 수 있죠. 만약에 이제 티알인 케이스에서는 어, transient한 케이스에서는 요거를 이제 정의를 할 수가 없죠. 아무튼 이제 요거니까 에이피를 논의할 수 있는데 에이피가 또 되죠. 그래서 어, 얘는 어, 파이 원에 해당되는 애를 갖고 피 원에 해당되는 애도 가질 겁니다. 그 다음에 요거 두 번째를 보면은 어, 얘도 이제 positive recurrent가 되고 어, 요것도 에이피가 돼서 요것도 이제 파이 투에 해당되는 애를 갖고 파이, 아, 피 투에 해당되는 애를 가질 거예요. 그러면은 어, 전체 상태에 대한 그 전체 이 파이는 음, 이렇게 어, 파이 원 그대로 쓰고 이렇게 파이 투로 그대로 쓰고 어, 이렇게 음, 요런 식의 이제 조합으로 쓸 수 있는데 얘가 이제 분포의 정의를 만족해야 되니까 어, 알파의 파이 투, 알파 이, 그다음에 이것도 이렇게 이렇게 되고 알파 일 플러스 이제 알파 이는 어 일이 돼야 되고 알파 일이랑 어 알파 이는 이제 양수가 되는 어 이러한 조합에 대해서는 어 무조건 얘하고 얘가 이제 어 잘 들어가 있죠. 근데 이제 얘가 이제 유일하다고 볼 수가 이제 없고 어 얘 얘도 이제 동일한 로우를 갖고 있다고 볼 수 없으니까 뭐 이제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임의의 조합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얘가 예시 사 같은 경우는 어 정상 분포가 이제 유일 존재하지 않고 어, 어 요게 이제 x가 되겠죠. 요 케이스를 봅시다. 요 케이스를 보면은 어 주기를 갖고 있으면 이렇게 이렇게 셔플 되는 거니까 얘는 아이알알은 되죠. 그렇죠? 근데 에이피가 깨져 있네. 어 그럼 그냥 뭐 안 되는 거지. 어 에이피가 깨지니까 어 요게 이제 존재하지 않겠죠. 어 그렇지만 아이알알이니까 요거는 되겠죠.